안녕하세요. 너무 부끄럽지만 어제 소연이가 저를 위해 영상을 찍어줬으니 하필 왜 이런 선택을 한 건지 <laughs> 모르겠지만요. 자, 이제 외출 준비를 하는데요. 화장을 오늘 해야 된단 말이죠. 원래 일하러 갈 때 화장을 안 하는데 오늘은 해야 해가지고 즐거운 화요일 출근 준비 시작! 어제 소연이가 저에게 영상을 주면서 편집할 영상을 준 거지. 그래가지고 어제 필을 받아버린 거야. 그 영상이 너무 귀여워가지고. 너무 귀여운 거야. 보고 있는데 너무 귀엽잖아요. 안 귀여우셨어요 다들? 너무 귀엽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거를 편집을 해보겠다고 객기를 부리다가 새벽 다섯 시에 잠이 들고 오늘 아침 여덟 시 이십 분에 기상을 해서 지금 정신이 제정신이 아니다. 다크서클도 미쳤다. 나는 오늘 죽었다. <laughs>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전 무슨 일을 할 것 같나요? 알아맞혀 보십시오. 진짜 왜 저렇게 생겼지? 왜, 왜 이렇게 생겼지? 소연이는 어떤 모습을 좋아하는 거지? 나에게 예쁘다고 하는 게 다 거짓말일까? 아니면 그 다 콩깍지인 거 아시죠, 여러분? 어머, 어떡해. 소연이 보고 싶다. <coughs> 애교살을 그려줄 겁니다. 갑-, 어, 어. 에, 사고다. 음, <laughs> 이건 뭐야? 머리 왜 이래? <laughs> 다시 생각해도 너무 귀엽네. 혼자 저기 주방에 서가지고 키친타올 위에 카메라를 세워놓고 찍었다 하는 거예요. 짜증나. 귀여워. 열받아. 찢어버리고 싶어. 화장 끝났, 끝, 끝, 끝이 났습니다.